자, 오늘 정말 괜찮은 제네시스 G80 차량 한 대 가져왔는데요. 지금 이 차량 신차가가 7,300만원이 넘어가는 차량입니다. 웬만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겠죠. 지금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 특가로 2천만원 중반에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는 각종 표창장과 좋은 후기들 보유하고 있는 상사며 이렇게 자동차 공업사까지도 운영 중인 상사입니다. 차량 출고 후 항상 꼼꼼하게 무상 점검 해드리고 있으며 각종 서비스까지 해드린다는 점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타시다가 언제든 문제가 있을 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 공업사에서 항상 꼼꼼하게 봐드리면서 언제든 수리비는 딜러가로 수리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러 갈카 김도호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G80 차량 한 대 준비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말씀드리면 이 제네시스 G80 차량 정말 전국 최저가일 겁니다. 왜냐면 추가 옵션이 무려 한 7개 이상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웬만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이게 왜 싸냐? 뒤에 사고가 있습니다. 뒤에 사고가 어떻게 난 거냐면 제가 말씀을 좀 드리냐면 뒤에 가만히 있었었는데 가만히 있다가 이제 뒤에서 박은 겁니다. 뒤에서 박아가지고 뒤에 하우스까지는 나간 차량이에요. 근데 일단은 저희들은 좀 이렇게 말합니다. 차라리 사고가 날 거면 앞에 운전석 엔진 쪽 건들지 말고 차라리 뒤에라면은 이제 그런 부분, 차라리 사고 난 차량 좀 싼 거를 사시고 싶으시면 차라리 저는 그냥 운전석 측 말고 뒤에 있는 거 사고 나는 게 좀 낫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항상 드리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엔진 쪽이 아니라 뒤에 사고다 보니까 조금 제네시스 G80 차량 좀 싼 거에다가 좀 옵션 괜찮은 거, 아예 싼 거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딱 적합한 차량이지 않을까라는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한번 보시면요, full LED 헤드램프 들어가 있으면서 auto high beam assist 보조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 제네시스 G80 차량은 굉장히 이쁜 차량입니다. 얘는 뭐 보면 볼수록 굉장히 우아하고 고급스럽고 좀 얘가 매력이 넘쳐나가지고 이렇게 좀 빠져들 수밖에 없는 느낌이고요. 전면부는 제네시스의 상징인 crest 그릴과 쿼드 램프 디자인이 돋보이고 있으면서 플래그십 세단다운 웅장하면서도 세련된 이미지를 완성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 키로수가 좀 18만 킬로 정도 주행했지만 18만 킬로처럼 보이시나요? 제가 영상으로만, 아니 제가 이렇게 실제로 보고 있었을 때도 굉장히 그런 느낌 안 들 정도로 차량 관리 상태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대로 제가 운전석 측 앞쪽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면요. 지금 이렇게 얘는 방패 휠이라고 하죠. 제네시스도 이렇게 방패 휠이 나오는데 이 방패 휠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쁜 차량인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측면은 긴 휠베이스와 매끄러운 캐릭터 라인으로 우아한 실루엣 강조되어 있고 또 고급스러움과 안정감까지도 더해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대로 제가 운전석 측 뒤쪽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도 어떻게 보면 이제 중고 차량이다 보니까 돌빵, 문콕, 기스 이제 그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는 있을 수 있다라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대로 후면부는 한번 넘어오겠습니다. 후면부는 앞에 헤드램프랑 리어 램프가 이렇게 동일하게 들어가 있으면서 크롬 라인이 굉장히 이쁘게 조화가 아주 잘 어울립니다. 와이드한 디자인으로 안정적이고 세련된 느낌까지도 들고 있는 차량이에요. 트렁크요, 당연히 이렇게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이 뒤에 사고가 있어서 이런 뒤에 부분들은 또 아예 새 걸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더욱더 만족스럽게 탔을 겁니다. 왜냐면은 이런 테이프까지 안 뗀 모습까지도 보여주고 있네요. 보시면 한 420리터 정도의 트렁크 공간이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으면서 여기 밑에도 움직이지 말아야 될 수납 공간 같은 부분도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얘는 뭐 골프백 같은 부분까지도 충분히 들어갈 만한 컨디션입니다. 그리고 얘가 제가 이제 후면 부분이 사고 나면 이제 후면 부분에 뭐 찌그덕찌그덕 소리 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시운전 해봤을 때 뭐 방지턱 넘어가 보고 고속주행 해봤을 때도 이제 그런 부분들은 전혀 느끼지 못했습니다. 당연히 뭐 얘는 이제 키로수가 있다 보니까 생활에 같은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크게 불편함은 못 느꼈었던 차량입니다. 자, 그대로 제가 조수석 측 뒤쪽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요 3.5 가솔린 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있다 보니까 최고 출력 380마력, 그리고 8단 자동 변속기와 조화를 굉장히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부드럽고 직관적인 가속감을 제공하고 있고요. 후륜 구동 기반이다 보니까 뛰어난 코너링 성능과 안정성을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핸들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핸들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핸즈프리, 오른쪽에는 이렇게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앞에 보시면 paddle shift 들어가 있으면서 오토 와이퍼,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는데 앞에 이렇게 auto high beam assist 보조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이 차량은 popular 패키지는 안 들어가 있지만 하이테크 패키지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 있으면서 후측방 모니터 같은 부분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핸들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오토 스탑 기능, 구동력 제어, 전자 파킹 같은 안전 사용 옵션들까지도 여기서 다 확인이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시그니처 디자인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 굉장히 또 퀄팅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고급스럽죠. 우드 포인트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랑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렉시콘 사운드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전좌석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이 차량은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또 이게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다 보니까 더욱더 편안하게 또 굉장히 새롭게 쓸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근데 이 내비게이션만 쓰시더라도 정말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하겠지만 그래도 서운하지 않게 이렇게 폰 프로젝션 같은 부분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지니뮤직, 멜론, 네이버 바이브, 팟빵 뭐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 있으면서 빌트인 캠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많은 부분들 뭐 제네시스 커넥트 서비스 들어가 있고 뭐 얘도 블루링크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핸드폰으로 시동 껐다 켰다도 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여기서 설정 같은 부분을 들어가게 돼서 이 설정 들어가셔서 차량 운전자 보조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서 많은 안전 사용 옵션들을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뭐 드라이브 모드 연동, 뭐 주행 편의, 고속도로 차로 변경 보조, 뭐 경고 시점, 차선 이탈 방지 보조, 뭐 전방 추돌 방지 보조, 후측방 안전 보조 이런 안전 사용 옵션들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에서 커스텀 모드 들어가면은 여기서 서스펜션, 전자 자세 제어 장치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커스텀에서 서스펜션 이것도 꽤나 중요합니다. 제네시스 전자 자세 제어 장치. 보시면 active sound design이라든지 뭐 사운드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에서도 이렇게 렉시콘 사운드 같은 부분들 하나하나 원하시는 대로 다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기기 연결, 내비게이션 뭐 이런 부분들 원하시는 거 하나하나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으면서 surround view 뭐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깔끔하게 잘 나오는 거 저희가 영상으로 확인시켜 드리고요. 그 바로 밑에 보시면 여기는 스마트 버튼키 들어가 있으면서 미디어 조작하는 버튼, 그리고 여기는 풀 오토 에어컨, 1열 열선 통풍 시트랑 열선 핸들, 공기청정 모드까지도 지원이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차키 2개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도 지원이 들어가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여기 DIS 들어가 있는데 이게 터치입니다. 이게 터치도 따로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터치로. 보시면 변속기 들어가 있으면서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랑 surround view, 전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여기 앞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랑 책자 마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하이패스 시스템까지도 들어가 있으면서 뒷좌석 커튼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자, 보시면 제네시스 G80의 2열로 넘어왔습니다. 2열 넘어오자마자 느껴지는 건 얘가 확실히 2열 컴포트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보이시나요? 이 시트의 이 각도가 이게 일반이잖아요. 근데 또 이렇게 눕히면 거의 뭐 눕힐 정도로 꽤나 많이 젖혀집니다. 보시면 2열에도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미디어 조작하는 버튼들이랑 뒷좌석 커튼, 여기도 이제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앞쪽에 컵 홀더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 보시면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으면서 walk-in 시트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애기들 카시트 해놓고 좀 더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하시게 되어 있으면서 화장 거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문 쪽도 한번 봐보시면 뒷좌석 햇빛 가리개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시트도 이렇게 퀄팅으로 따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앉았을 때 이 촉감 부분도 굉장히 좋고 이 헤드 쿠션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시키는 차량 제네시스 G80 차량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 제네시스 G80 차량 신차가가 7,300만원이 넘어가는 차량이다 보니까 웬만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는 차량, 또 얘는 디자인, 성능, 최첨단 옵션까지도 다 챙겨갈 수 있는 차량이라서 정말 만족스럽게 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일단은 이 차량에 대한 중요한 가격이요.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 특가로 2,590만원에 정말 괜찮은 가격이죠. 2,590만원에 이 차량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영상 마지막에는 이 차량에 대한 성능지 다 띄워놓고 여기는 저희 대표번호까지 다 띄워놓을 테니까 쭉 한번 봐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여기 대표번호 전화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보러 갈카 김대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